다 했다! 으.
현우, 원래 이렇게 늦니?
아, 그러게, 많이 늦네.
에휴, 오늘은 이만 가자. 에.
이거 좀 싸가요.
내일 싸가죠 뭐. 내일 또 올 텐데. <laughs>
에휴.
갈게.
네, 조심해서 가세요.
갈게요.
가세요.
에휴.
다녀왔습니다.
어, 정년이 지금 방금 나갔는데 못 봤어요?
못 봤는데?
일찍 일찍 좀 다니지. 돈가스 카레덮밥 같은.
현우, 혹시 나 피하니?
피할 게 뭐가 있다고.
내가 올 때마다 없어서.
에이, 없는 날 많아요. 맨날 밖에 나가서 뭐 하는지. 친구 만난다고 하는데 백수가 돈이 어디 있어서. 아! 대리! 대리하러 갔나 보다.
어디서?
어디면 찾아가시게요?
오바지?
<laughs> 가요, 빨리. 남으면 냉동실에 뒀다 쪄먹어요.
걱정 마세요. 오늘 밤 다 장내요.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또 와요.
네.
다녀오겠습니다. 가요?
응, 들어가.
가세요?
어, 어디 갔다 이제 와요. 어, 얼른 올라가 만두 먹어.
저녁 먹었어요. 돈가스 카레덮밥.
그래? 추워, 얼른 들어가.
네, 안녕히 가세요.